돈이 들어오는 집은 뭔가 다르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죠? 재물운을 높이려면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방법도 중요해요. 오늘은 재물운을 높이는 세 가지 비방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현관을 깨끗이 하고 황금색 소품을 두기. 현관은 재물운이 들어오는 입구예요. 그래서 이곳이 지저분하면 돈이 들어오지 못하고 반대로 깨끗하면 좋은 기운이 스며든다고 해요. 특히 황금색 소품을 현관 근처에 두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황금색 동전, 황금색 액자, 황금빛 매트를 두는 것도 좋아요. 금전운을 부르는 황금 거북이를 두 번 빠르게 터치하세요. 두 번째, 지갑 정리하고 5만원권을 첫 장에 넣어두기. 돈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지갑이 너무 낡거나 지저분하면 돈이 머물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가끔은 지갑을 정리하고 새로운 지갑으로 바꿔주는 것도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또 지갑 속 첫 장에 5만원권을 바르게 넣어두면 돈이 가득 찬다는 기운이 생겨서 금전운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한번 실천해 보세요. 세 번째, 부엌에 붉은색 소품 두기. 부엌은 집안의 재물을 관장하는 곳이에요. 풍수에서는 불의 기운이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해서 부엌에 붉은색 소품을 두면 돈이 모이는 기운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빨간색 접시, 붉은 계열의 행주나 냄비, 받침 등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해요. 이렇게 현관, 지갑, 부엌을 잘 관리하면 돈이 들어오는 길이 열리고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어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실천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